야, 언니 근데 친구네 장, 간장게장 쳐봐.
다섯 개를 다 못 가는 거 아니야?
어디 있는 건지.
야, 근데 어떻게 다섯 개가 되냐고.
모르지 뭐.
치즈블로그 맞아, 확실해? 아, 중국 블로그 눈, 그게 기억이 없는데?
치즈블로그야 다.
버벅이는 손길 봐, 진짜.
아, 보복이지 말자, 제발.
아 열심히
소면을 던, 집어 던지는 건 아니잖아?
아 열심히 하고 있는데
뭐 하는, 아.
아, 진짜 블로그를 너무 모른다.
뭐 어, 어떻게 해야 돼?
블로그 살면서 한 번도 안 봤지?
아, 나는, 어,
이- 이렇게 해야 돼?
장막으로.
아니야, 미안한데 나는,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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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?
장막으로 손 붙여야 돼.
아니, 나는 이렇게 다 비비고서는 드는 거 할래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. 25초 동안 건진 게 하나도 없어.
아니, 이러고서는 다
18초.
아, 지금 기가 막힌데 지금?
돌려.
아니, 아니, 약간 양념을 약간 그 짜장면 비비듯이 좀 부탁할게.
이렇게 비벼야 되는 거야.
짜장면은 그릇을 흔들어야 되는데?
아. 아.
아 몰라 아니.
아.
일부러 그러는 거야.
어. 아. <laughs> 아, 이거 아니지. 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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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스. 고주부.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, 유튜브에.
저기에 한 것도 올리자.
뚜뚜루뚜 뚜뚜.
저희 시그니처 노래예요. 사랑은 노력으로 안
아, 유튜브 못 올리겠다.
나 잠깐, 약간 내 이름
나는 이거 땅만차.
기분이 안 좋으신가 봐요. 네네네, 안 좋으시다고요? 기분 안 좋으시다고요? 아니, 안 좋으시다고요? 안 좋으시다고요?
아, 기분 좋아요?
그, 말 뭐, 벙어리세요?
기분 너무 좋아요.
이모님 한마디 하세요.
수연이 엄마예요. 오늘 저의 반대 세력을 만났죠. 제 한열이라고. 아끼는 옷을 입고 왔- 이게 뭐야?
언박싱 가능할까요?
아니 언박싱 돼 있는데 뭘 언박싱을 하냐.
말 대꾸하는 거예요? 끼워줘, 끼워줘, 아, 한 번 했어.
아, 오늘 분량 다 모았다. 아, 오늘.
아 그거 평타에 내가 갖고 있었잖아. 그거 사가라고.
너한테 많이 쌓였나 보다. 서운했나 보다.
나만큼 서운할 수 없는 이해가 안 가네.
맛있다. 이거를 약간 겉에를 약간 빵가루로 묻힌 것 같아. 그지?
아 근데 진짜 좀.
존맛입니다.
존맛.
존맛이에요? 존맛이에요?